여러분, 한국 사람들은 확실히 한국말로 찬양을 해야 돼요. 그죠? 정말 I miss you. 특별히 모든 걸 미스하지만 우리 데이브의 찬양, 한국말로 찬양하는 거 너무 미스합니다. 오늘 너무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20장 22절에서 24절 본문 말씀 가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2절에서 24절까지. 여러분들 별로 한 거 없으면서 자주 보고해야 되는 아픔을 아세요? 그것이 저의 입장입니다. 목사님께서 보고 또 하라 하셔서 목사님 너무 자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반문을 했지만 또 어떤 면에서는 더 열심히 하라는 그러한 격려로 받고 순종을 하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사도행전 20장 22절에서 24절, 뭐 짧으니까 저희 같이 합독을 하겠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의 이름에 권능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영이 이곳에 임하셔서 마땅히 선포돼야 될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우리 마음 안에 구령의 역사가, 깨달음의 역사가, 치유의 역사가, 재헌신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여러분, 뭐 잘 아시지만 본문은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러한 그 길에서 밀레도라는 조그만 장소에서 그 보고 싶은 에베소 장로들을 불러갖고 거기서 마지막으로 이 환성의 메시지를 나누는 그 부분 중에 한 부분입니다. 그 당시 로마 제국 전체를 마음으로 품고 한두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긴 선교여행을 감당을 했던, 그리고 많은 이방인들을 복음으로 전했던 우리 사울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본문에서 우리는 복음에 대한 사명감이 그 누구보다 투철한 사도 바울을 엿볼 수 있습니다. 모든 결박과 환난, 그리고 죽음까지 무릅쓰는 그런 두려워하지 않는 그러한 사도 바울의 영성을 잘 표현해주는 그러한 그 글입니다. 특별히 24절에 사도 바울의 신조라고 할까요? 크리드라고 할까요? 그런 게 여기 나와 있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기서 보면 첫 번째, 사도 바울은 비전이 뚜렷한 사람이었습니다. 달려갈 길이 분명했다는 거죠. 영어로는 to finish the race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경주를 끝내기 위한 길이 예루살렘이면은, 그것이 로마면, 그게 스페인이면은 그는 전혀 주저하지 않고 달려갈 그런 모든 준비가 돼 있었습니다. 왜냐? 비전이 뚜렷했기 때문에. 두 번째, 사도 바울은 사명, 미션이 뚜렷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칠 때까지 어떠한 결박과 환난을 감수하고라도 나는 뛰어갈 준비가 돼 있다는 그러한 사명의 투철한 정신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셋째로 사도 바울은 맡은 사명에 대해서 무지막지한 열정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나의 생명조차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뛰어간다는 그러한 열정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비전, 미션, 그리고 패션의 뚜렷함. 한 가지 질문은 과연 사도 바울은 어디서 어떻게 이러한 그 뚜렷한 비전과 미션과 패션을 얻었을까요? 22절에 그 질문에 답이 있다고 봅니다. 22절에 보면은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하는지 아직 알지 못하노라. 그래서 성령에 매여라는 표현이 여기 당신의 삶을 표현하면서 여기 써 있습니다. Compelled by the Spirit. 성령의 이끌림을 받, compelled 했다는 것은 이끌림을 받았다는 거죠. 나의 뜻이 어떻든 간에 성령의 강권적인 강요함으로써 내가 이끌어가는, 이끌려가는 그러한 것을 뜻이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바울 사도의 남다른 선교의 삶, a missional life를 살 수 있었던 것은 근본적으로 성령에 매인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1세기이든 21세기이든 성령의 매임을 받은 자를 하나님께서 들어 쓰셔갖고 이 열방, 온누리 열방에 하나님의 복음 사역을 감당하신 하나님 우리가 아직도 요새 볼 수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사역이 그렇지만 특별히 선교 사역은 시대와 장소와 문화를 초월해서 먼저 성령의 매임을 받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그분들을 통하여 선교 사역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성령에 매여 있다는 뜻이 무슨 뜻이죠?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더 알기 원하고 더 경험하기 원하는 게 그 성령의 매인 삶입니다. 먼저 성령의 인도하심을 인식하는 우리가 돼야 되겠죠. 성령께서 시시때때로 주시는 지시를 액면 그대로 그 자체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그 마음. 우리의 생각과 환경을 우리 마음대로 풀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생각을 성령의 마음에 입각해서 풀이하는 그러한 마음이 되겠죠. 이러한 그 성령의 민감함이 어디서 올까요? 주님을 믿고 교회는 다니는데 성령의 매임까지 경험할 필요가 있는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안에서 운행하시기 원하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 삶을 통해서 펼쳐 나가시기 원하신다면은 저는 성령의 매임은 필수 조건이 돼야 된다고 믿습니다. 성령의 매임 없이 충분히 사역하고 일 열심히 하고 나름대로 열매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열매 없이 사역하고 일할 적에는 내가 나타낼 수 있고 내 뜻이 이루어질 수 있고 내 영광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성령의 매임바 돼야 된다는 거겠죠. 저는 그것의 특별한 온전한 뜻은 모르지만 출발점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성령의 매임의 출발점은 하나님을 바로 이해하는 마음에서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사도 바울을 이해하려면은 사도 바울의 중심을 움직이는 그 무엇을 우리가 이해해야 되죠. 사랑하는 사람은 있다면은 그들이 무엇에 의해서 움직여지나를 우리가 이해하고 그들의 비전, 그들의 미션, 그들의 패션에 우리가 같이 공유해야 되는 게 사랑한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이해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정말 캐스트하신 비전과 사명, 미션과 하나님의 열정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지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성령의 매여임의 출발점이 저는 하나님에 대한 바로 된 이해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면에서 하나님을 바로 이해한 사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비전, 미션과 패션을 자기의 것으로 공유하고 자기는 부족하지만 몸부림치면서 그것을 공유하면서 앞으로 전진해 나간 선교 사역을 감당한 그러한 분이 사도 바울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 역사 안에서 움직이시는 구원의 뜻을 갖고 움직이시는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의식이 있었다는 거죠. 이 구원 사역의 이 전체적인 청사진을 마음에 담고 그것을 이해한 자가 사도 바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야지 성령에 매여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대에도 이런 분들이 많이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런데 저는 많이 있지만 딱 한 사람만 소개를 하겠습니다. 존 킨라라는 그러한 분입니다. 그는 teenage 남자로서 문제가 많았습니다. 자기 간증으로는 남자가 teenager 때 안 해본 것이 없을 만큼 다 해봤다. 부모에게 많은 반항을 했습니다. 18살 때 집을 떠났어요. 그리고 방황하면서 친구들 집에서 또 집 없으면 다른 데서 잠을 자면서 새는데 한 몇 개월 지났습니다. 뭐 어두운 당구장에서 담배 연기 있는 당구장에서 당구를 치고 있는데 그 연기 저 건너편에 육신의 아버지의 모습을 봤습니다. 육신의 아버지가 수소문을 해서 아들을 찾기 위해서 거기까지 왔던 거예요. 그런데 그 육신의 아버지가 전혀 야단을 안 치고 꽉 품어주면서 다 이해한다는 그러한 뜻으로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집으로 들어가서 몇 년이 흘렀는지는 잘 모르지만 그 아버님께서 정말 이제까지 그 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신 아버지가 소천을 하신 3주 후에 자기가 성경을 읽으면서 혼자 주님을 영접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Cedar Point Apartment의 가장 정말 난민 사역을 열심히 하는 교회 Bible Chapel, Northridge Bible Chapel의 preaching elder 중에 하나로서 정말 열심히 preaching을 하고 계시고, 우리 논실 집사한테 들은 말인데 지난 금요일 날 보니까 자기 있던 집을 다 팔고 Cedar Point Apartment 3층으로 이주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7살 밑에 애들이 4명이나 있어요. 4명이나 있는데 그 애들을 데리고 지금 난민들이 살고 있는 그 Cedar Point Apartment로 들어와서 산다는 겁니다. 예. 그는 분명히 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청사진을 본 사람이에요. 예. 예.
너무나 멋진 삶이죠. 성령에 매여 있는 그런 삶이 아닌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유명한 기독교 학자이며 설교자이셨던 돌아가신 고 존 스토트 목사님께서 1976년도에 이러한 표현을 처음으로 쓰셨습니다. 선교사 하나님, a missionary God라는 그런 표현을 쓰셨어요. 그리고 The living God is a missionary God. 살아있는 하나님은 선교사 하나님이라는 그러한 그 제목으로 짧은 글을 쓰셨고, 그 후로는 76년부터 어떤 면에서 돌아가시는 2014년까지 그의 반생애가 이 선교사 하나님에 대해서 이 강대상에서 가르치고 또 집필하시는 그러한 사역이 아니었나 저는 나름대로 생각을 해봅니다. 2011년에 캘리포니아에 있는 로마 린다 University Church 거기서 강연하시면서 이러한 요약을 했습니다. 선교사 하나님에 대해서. The Old Testament God was a missionary God. 구약의 하나님은 선교사 하나님이셨다. The Christ of the Gospels is a missionary Christ. 복음서의 그리스도는 선교사 그리스도이셨다. The Holy Spirit of Acts is a missionary spirit. 사도행전의 성령님은 선교사 성령님이셨다. The Church of the Epistles is a missionary church. 바울 사신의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이다. 마지막으로 The Vision of Revelation shows a missionary climax culmination. 계시록의 비전은 선교의 절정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구약 때부터 선택된 민족을 선택해서 아브라함으로부터 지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선교를 하시고 비전을 cast 하셨죠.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또 대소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계속 당신의 선교를 해오셨습니다. 이번에 우리 정말 생명의 삶의 말씀도 있죠. 에스겔 16장에 보면은 거기서 이스라엘을 정말 핏덩어리가 길가에 버려진 핏덩어리가 발짓하는 것 같은 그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live, 살아있으라 하시면서 나중에 때가 찼을 적에 그들을 그와 결혼하면서 같이 살겠다는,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겠다는 그러한 말씀을 해가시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선교하시고 또 다른 선지자들 보내셔서 선교하셨습니다. 때가 되셨을 적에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예수님을 통해서 복음 사역을 완성을 하시고, 그리고는 예수님이 또 turnaround 하셔서 제자들에게 선교 사역을 가르치면서 70명 보내고 12명 보내고 하신 것을 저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 부활 승천하시고는 선교사 성령님을 보내셔갖고 성령님을 통해서 지속해서 그 사도행전을 통해서 또 교회를 통해서 선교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랄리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 랄리 FKBC가, 제일한인 침례교회가 그 하나님의 비전을 공유하고 우리가 같이 또 언제까지 이 계시록에 있는 그러한 그 비전까지 가는 겁니다. 계시록의 비전을 우리 스탄 목사님께서 요한계시록 7장 9절 10절을 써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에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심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하나님의 비전은 그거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정말 온 무리에서 온 무리가, 온 누리에서 온 무리가 와갖고 정말 총천연색으로 하나님 보좌 앞에 앉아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어린 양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그 picture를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그것을 비전으로 이제까지 달려오시고 이루하시는 선교사 하나님을 우리가 봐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이 비전을 이루시기 위해서 창세기 12장 3절에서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선택하셔서 선택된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비전을 캐스트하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12장 3절에 너는 축복하는 자에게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우르 땅에서 택하셔서 가나안 땅으로 보내시면서 이 축복을 하실 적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비전은 어디 있었냐면은 계시록 7장에 있었던 거예요. 온 무리가, 온 누리가 각 족속과 백성과 나라와 방언이 나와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그것을 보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이러한 축복의 약속의 말씀을 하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 모든 구속의 역사를 이루시고 그 제자들에게 계속해서 사명을 선포하시는, 그리고는 승천을 하시죠. 그 바로 전에 마태복음 28장 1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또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시다 포인트에 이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원하고, 어떤 면에서는 조그만 어떤 아주 작은 레벨에서 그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다고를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8월 초에 Muslim Iraqi 중년 남자가 우리 교회에서 주님을 영접을 했습니다. 그는 저에게 코란을 가르치고 나는 그에게 성경을 가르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4주 만에 그가 주님을 영접을 했는데 그에게 던져진 키 질문은 이거였어요. Do you love Allah? Do you love Allah? 깜짝 놀라더라고요. 알라는 권위의 신이시고 무릎 꿇는 신이시고 나를 야단치고 책망하고 벌을 내리는 신이시지 내가 알라를 사랑한지는 몰랐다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요한일서 4장으로 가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얘기하고는 2시간 만에 그가 주님을 영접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새 저희 계속 매주 성경 공부를 하는데 침례 얘기를 제가 멘션을 했어요. 침례 얘기를 했는데 그가 그러더라고요. 침례의 중요성을 아는데 자기 가족들에게 내가 왜 침례를 받나를 얘기하고 가족들 앞에서 침례를 받기 원한대요. 그래서 내가 와, praise the Lord 그랬어요. 우리 그거를 위해서 기도하자. 지금 영주권 한 달 후면 나옵니다. 그래서 자기 어머님, 홀어머님을 초대하고 또 형제들을 초대해서 그들에게 내가 왜 이락에 지금 있으면은 남들에게 발견되면 죽을 만한 이러한 그 길을 가면서 그러한 변화를 내가 살면서 왜 침례를 받아야 되는가를 자기 부모, 어머님과 형제들에게 얘기하고 그들이 침례를 받든 안 받든 자기는 침례를 받기 원한다는 그러한 간증을 하는 거예요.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그가 정말 10년 동안 우울증에 계속 머리가 아파왔었는데 저희가 한 번은 한 7명이 같이 성경 공부를 하면서 성령이 인도하셔서 그를 위해서 우리가 다 같이 그 머리 아픔을 위해서 기도를 했는데 주님 영접한 지 한 2주 후의 일입니다. 그 후로 어떻게 됐냐면은 약이 4개의 약을 썼었는데, 그래서 우리 정말 루 클리닉에 와서 브라이언 킹케이드한테 약 제조도 받고 그랬는데 약이 그 후로 하나 둘 없어지더니 이제는 타일레놀도 안 먹는데요. 3주 동안 약을 한 번도 안 먹었으면 4개나 아주 심한 약을 먹었던 사람이, 그리고 잠이 잘 온대요. 우울증이 없어지고 그의 삶에 예수 이름의 능력이 apply 될 적에 headache만이 아니라 하트가 체인지 되고 그의 삶의 모든 것이 체인지 되고, 그를 통해서 어쩌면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 인도하실지도 모른다는 그러한 희망을 갖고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Praise the Lord. 예수 이름의 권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강림하신 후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신 일을 하시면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이러한 말씀을 쓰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여기에 또 나왔어요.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예.
하나님의 비전, 계시록 7장의 비전이 consistent하게 throughout history를 계속해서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땅 끝까지 온 누리의 온 무리를 위해서 지금 계속 전진돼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비전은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거기에 한 부분을 택한지 안 택하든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처럼 우리가 성령에 매여서 그분의 강권적인 이끌림을 받을 때 우리는 처해진 환경에서 하나님을 바로 이해하는 노력이 있을 것이며 성령의 세밀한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그런 마음이 생겨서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흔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잖아요. 쉽게 우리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보여주는 비전과 미션과 패션을 공유 안 하고 사랑할 수 있을까요? 우리 하찮은 자식들을 사랑할 적에도 그들의 비전과 미션과 패션을 공유하면서 사랑해 주는데 온전하신 하나님, 온전한 뜻과 비전을 갖고 온전히 밀고 나가시는 우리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우리가 그분의 비전, 미션, 패션을 공유 안 할 수가 없다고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매이기 원하시는 것은 궁극적으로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나를 가르치기 위하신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 성령에 매인 사도 바울 같은 자들이 그들의 행렬에 들어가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 면에서 우리 교회는 부족하나마 성령께서 지시하는 방향으로 전진하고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저는 우리 제엄마와 우리 교회 얘기할 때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가 온전하기 때문이 아니라 성령에 매여 그분의 지시하는 방향으로 전진하기 원하는 몸부림이 우리 교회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교회 자랑스럽고 정말 우리 교회에 대한 감사가 넘치는 그러한 마음을 우리가 매주 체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주보에 보면은 오늘 제목을 붙이면서 성령에 매여 따따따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뭐 반드시 바울 사도의 이 신조, 바울 사도의 간증으로 갖고만 성령에 매여 얘기를 하면 안 되죠. 성령에 매여 얘기는 부족하나마 우리 각자의 얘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따따따은 성령에 매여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엮어가야 될, 우리가 써가야 될 우리의 간증이 거기에 들어가야 한다고 믿습니다. 성령에 매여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았나, 우리 자식들에게 레거시, 믿음의 레거시를 남겨줄 적에 우리는 compelled by the Spirit, I lived like this 하는 그러한 간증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기도 전에 난민 선교에 대한 간단한 보고가 있어야 됩니다. 쏘리.
세 가지로 우리 노은실 집사가 써줬습니다. 정규적인 사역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난민 엄마 영어 교실 3월부터 계속되고 있고요. 또 그에 따른 babysitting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숙제 도와주는 tutoring, 우리 젊은 아이들 제일 인기예요. 우리 유스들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콩고 청년들 사역, 또 이라크 중년 남자 사역 성경 공부로 지속되고 있습니다. 미얀마 엄마들 성경 공부, 처음으로는 한 명이 한 5명을 5 Bible study로 시작했는데 이제는 저희 교회 몇몇 분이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난민 가족들 돕는 사역 계속되고 있죠. 구제품, 옷, 신발, 가정용품 지속해서 우리 교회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가지고 오시면 저희가 pick up해서 나눠주고 있습니다. 라이드 주기 있죠. 병원 사역, 학교 사역, 학교 가는데 Medicaid, food stamps 뭐 여러 가지로 저는 WIC가 뭔지도 몰라요. 여기 이렇게 써서 여기. 그런데 많은 라이드 주는 사역이 필요합니다. 계속하고 있습니다. 직업 알선, loo clinic, 미용, dry cleaning, furniture moving, laptop computer setting up, 기증 이러한 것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6월 초에 보고 드린 후에 몇 가지 이벤트, 특별 사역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 7월 24일 날 우리 난민 미얀마 가족 파티를 우리 교회에서 여기서 가졌습니다. 그래서 11명 미얀마 어른들과 15명 어린이들이 참석을 했는데요. 저녁 식사하고 우리 정 목사님의 복음 제시가 있었고 그 후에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더 주님께 향하는 것을 저희가 경험을 했습니다. 가족 사진도 했고요. 그 다음에 35명의 어른 자원봉사자들과 다수의 청소년들이 그날 자원봉사함으로써 그 일이 가능했습니다. 또 난민 의료 교육 시간을 8월 15일 날 시다 포인트 커뮤니티 센터에서 우리 정영철 목사님과 헤세드 지체들이 와서 했습니다. 10명의 난민 가족 엄마들이 참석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만남의 잔치에 14명의 난민들이 함께 참석을 해서 미얀마, 아프가니스탄, 콩고 난민들 잘 이해는 못했겠지만 그 정말 찬양 듣는 것을 같이 좀 기뻐하고 즐기는 그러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미래사역 미얀마 가족을 위한 예배가 11월 초부터 주일 오후 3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시다 포인트 우리 교회가 갖고 있는 아파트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지금 정말 Jehovah's Witness 그 다음에 몰몬들이 너무 아주 집 뭐라 그러나요?
예, 집요하게 이들을 reach하고 전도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교회 못 가는 사람들이 정말 이렇게 방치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저희가 교회 가는 사람들은 가지만 못 가는 미얀마 가족들을 위해서 예배를 시작해야 되겠다는 부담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11월 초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기도해 주세요. 기도 아니면 되는 게 없습니다. 우리 성령의 매임 받는 그러한 그 역사가 거기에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